사장님 콘텐츠 글이나 세미나 때 경부고속도로 지하화에 대한 이야기 정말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는데요. 양재 아이씨부터 기흥 아이씨까지 경부 지하고속도로가 드디어 사업의 본궤도에 올랐다, 예타를 통과했다라는 기사를 보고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네 개에서 한 여섯 개 차로가 되는 이 길을 예산 삼조 팔천억 규모로 이천이십칠 년에 착공을 한다고 하는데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서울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거는 양재 기흥도 기흥이지만 한남 아이씨부터 양재 아이씨까지 서울 시내 한복판에 있는 경부고속도로가 언제 지하화될 것인가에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이에 대한 예상 혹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그분 마음속으로 좀 들어가 봤으면 좋겠네요. 너의 마음속으로 노래 있잖아요. 들어가요. 벌써 옛날 노래죠, 이 노래 떠올리는 사람. 알 수가 없어요, 이분은. 국토부에서 지금 양재부터 동탄까지 하는 거 예타 나왔고, 그러면 한남부터 양재까지는 당연히 이것도 돼야 되겠죠. 그 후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만나본 그 어떤 분도 고속도로 지하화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거의 없었어요. 고속도로 지하화 사례가 이미 몇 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다는 거죠. 동탄 구간 지하해가지고 지금 공원 만든 얘기는 다 들어보셨고, 제가 어젠가 그제 그 <laughs> 분당 분들한테 듣고서 황당했는데, 굿모닝 파크라는 게 있거든요. 그 분당에 가시면 덮어놓은 게 있는데 절반은 이미 덮어도 공원 만들었고 나머지는 이 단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성남시장님이 이 단계는 그냥 뚜껑이나 씌우겠다 지금 이러고 계신가 봐요. 돈이 이백억인가 삼백억이 드는데 뭐 그거 하기 싫어서 그렇다. 그래서 벌써부터 뭐 낙선운동을 해야 된다 등등 뭐 엄청난 움직임들이 있던데, 우리나라에서 돈 정말 몇 푼 안 들어가는데 이제까지 안 하고 뭐 했나라고 생각되는 사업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뭐 물론 더 많겠지만 제가 두 가지를 드는 게 뭐냐면, 평택 지제부터 오송까지 고속철도 복복선화 이렇게 늦장 부린 거. 계속 그냥 고속철도의 수요는 늘어나는데 거기가 병목이 생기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오송부터 지제역 구간을 정말 천천히 갑니다. 이걸 얼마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얼마 전에 시작됐고, 두 번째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경부고속도로 너무 막힌다, 이 두 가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부 구간에 한 삼 조쯤 들어간다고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은 참 얼마 안 된다, 그냥 빨리 했으면 좋겠다, 차라리 예산 조기 투입해가지고 한 이 년에 끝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들 드실 겁니다. 그만큼 매우 중요해요. 집값이 오르고 안 오르고를 떠나가지고 지금 우리나라의 교통, 특히 교통에서 도로와 철도 중에서 이 병목 구간이 발생하고 있는 거를 빨리 풀어줘야 되는 겁니다. 그 한의학에서 뭐 얘기하잖아요. 뭐 혈을 뚫어야 된다고. 아무튼 이 막힌 구간들을 잘 돌아갈 수 있게 하는데 예산 삼 조 얼마밖에 안 들면 당장 했으면 좋겠습니다만, 서울시는 그 예산 한 오십억 원 가지고도 지금 서부선 착공도 안 시키는 아주 희한한 지자체잖아요. 그래서 서울 구간 어떻게 움직일지 매우 기대해보고 있고 매우 예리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걸 또 어떻게 정치적으로 써먹으실런지 정말 너무 궁금한 상황인데, 이 구간이 다 강남이잖아요. 그래서 엄청 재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서울시도 용역 맡겼던 걸로 기억해요. 지금도 아무 얘기도 안 나오고 있는 거. 외부 용역기관이 그렇게 할 일이 많아가지고 천천히 하는 데가 아닙니다. 이제는 좀 발표할 때가 되지 않았나요? 서울시에서 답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